안녕하세요. 운이 좋아지는 시기에 관한 특징이라고나 할까? 혹은 바꿔서 얘기를 하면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운이 좋아질 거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역학 갤러리에 있는 글을 한번 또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해요. 쓰신 분은 리을, 리을, 미음 막 이렇게 되셔갖고 어떤 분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렇고 운이 좋아진다. 바꿔서 얘기하면 내가 그 운을 부를 수도 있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접근을 하고 싶어요. 왜? 아니 맨날 우리가 안 좋은 인생만 살 거야? 맨날 우리가 불리한 인생만 살 거야? 맨날 투덜거리고 살 거야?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거지 같은 상황인데도 웃다 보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예전에 어릴 때 보면 학창시절에 맨날 어떤 친구를 보면 아 짜증나, 뭐만 아 짜증나, 아 짜증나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 옆에 가고 싶어요? 한두 번은 달래주겠지. 근데 어때요? 나중에 가보면 와, 제 옆에 있으면 그냥 뭐 감정의 쓰레기통이야. 가서 있기만 하면 에너지가 쫙쫙 빨려, 기빨려 막 이런 느낌 든단 말이죠. 그래서 운이 좋아지는 시기의 특징이란 주제로 한번 글을 보도록 할게요. 사람의 운이 좋아지는 시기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운이 좋아지는 시기의 특징. 일단 자존심하고 자존감이 강해진다라고 하는데요. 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공감을 하지 않게 되어요. 왜냐면 뭐라 그럴까? 이 자존감은 상관이 없는데요. 자존심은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남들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잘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남을 잘 이용해 먹는, 그러니까 남을 이용해 먹는다라고 하는 게 남한테 도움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자신감이 있지만 드러내진 않아요. 자존감, 자기 스스로 나는 쓸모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긍정적이야. 근데 그러면서 남한테 쓸데없는 자신감이랄지 오기를 부리지 않는다. 그래서 자신감이 강해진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솔직히 그렇게 공감은 가잖아요. 운이 좋아지는 시기는 운이 좋아졌기 때문에 당연히 팔자가 풀리기 때문에 좋아졌기 때문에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자신감이 생길 수는 있어도 그거를 굳이 드러낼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악연이 끊어진다. 악연이 끊어진다라는 거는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나의 기운을 빼던, 나한테, 나를 맨날 해코지하던, 혹은 나를 극하는 인간이겠죠. 쉽게 보면. 혹은 맨날 짜증나, 짜증나. 주변에서 내가 끊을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내가 케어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소모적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이 악연이 끊어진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나를 극하던 사람한테는 뭐 대화를 잘 해결하든지 하고 진짜로 인맥 단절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나랑 원수 졌던 사람이랑, 그러니까 친구랑 뒤지게 싸웠어요. 뒤지게 싸워서 걔랑 친해진 친구는 나중에 늙어서 엄청 친한 친구가 돼요. 싸우면서 친해진 친구 같은 경우는. 혹은 나에게 소모적인 기운을, 그러니까 나의 기운을 설기시키던 그런 맨날 짜증나 했던 친구가 걔가 좋아진 거야. 그러면서 걔가 좋아진 거대요. 걔가 그 내 주변에 짜증냈던 인간들이 있던 상황에서 내 주변에 그 활기차고 그 이런 해피해피한 기운으로 약간 하트가 찌그러지죠. 이런 기운인 인간들이 많아진다는 거. 그래서 그 악연이 끊어진다라는 관점보다는 저는 이게 개선이 된다라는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단점에 인정하되 얽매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까 그 자신감하고도 관계가 있는데요. 이 자신감은 있지만 드러내지 않는다라는 게 남이 뭔가 얘기를 해도 인정한다랄지 이런 부분들하고 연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적질이랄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쿨하게 인정하고 그래야지 남도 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고 이러거든요. 아무튼간 사이렌이 울리고 뭐가 출동하는 것 같아서 잠깐 영상 멈췄고요. 그러다 보니까 맥이 다 끊겼네요. 상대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는다. 내가 잘 되면? 운이 좋아지는 시기에 내가 잘 돼서 기대를 하지 않는 걸까? 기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이거는 부담을 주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하나씩 바꿔볼게요. 강해지는데 자신감을 대놓고 드러내진 않는다. 악연이 끊어진다. 이 부분도 바꿔볼게요. 안 좋은 영향을 주던 이들로부터 해방된다라는 표현으로 제가 바꿔보고 싶었어요. 단점이 인정하는데 얽매이지 않는다. 이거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상대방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는다. 이 부분은 이거 부담을 주지 않는다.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주체의식과 관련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감정이 역시나 다 연결이 된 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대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게 나의 부정적인 감정을 잘 다루게 됨으로써 인해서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거고, 그 역시 자체가 자존감이나 자존심이 강해지는 건데, 이게 안 좋은 의미로서 강해지면 안 좋은 거지만, 항상 억압받고 억눌려 있던 사람의 경우에는 이게 개선이 되면 좋은 거겠죠. 그리고 새로운 일이 시작될 조짐이다. 이게 이렇게 얘기를 들어요. 긍정적인 변화 추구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시작될 조짐이 보인다라고 하는 게 주변의 운에 의해서 이렇게 되기도 하지만 내가 그 시기가 되면 바뀌어요. 긍정적으로. 아, 이것도 해볼 거야. 저것도 해볼 거야. 그러면서 이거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평소에 일을 마무리하는 그런 능력이 좀 떨어진 분 같은 경우는 좀 더 계획성을 갖추게 된다랄지, 그 계획성을 보완해 줄 만한 누군가가 생기는 거죠. 취향의 변화가 생긴가다라고 하는 부분도 이 긍정적인 변화를 추구한다라는 것과 비슷하게 맞물려서 흘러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를 향한다. 이 부분들이 다 여기에 1번에서부터 설명해드렸던 부분들하고 다 연관이 될 거예요. 왜냐면 내가 그 억압받던 시기, 침체됐던 시기 이상 계속 발전을 하게 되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거 자체가 나 혼자서 당장 바뀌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거 예전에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나한테 없는 오행이란 말이에요. 나한테 없는 기운이란 말이에요. 그게 운에서 들어와서 개운이 된다랄지 개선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잘 보면 나한테 없는 오행인데 그 오행의 성질을 잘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하고 친해지면서 그 사람들한테 닮아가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면서 그것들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 보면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봐라. 어떻게 하는지를 봐라. 부자는, 그러니까 호랑이는 그 뭐냐, 호랑이의 자식은 그래도 호랑이다였던가. 아무튼간, 와, 나 뭔 소리야. 그러니까 부자인 부모를 둔 게 부모가 부자여서보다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그들의 사고방식이나 생활습관 그리고 인맥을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보게 되거든요. 맨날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크다라고 이렇게 좀 우울하고 침울한 부모님 밑에서는 그런 환경들 맨날 싸우고 이러면 그런 환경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보면. 아무튼 그런 얘기랑 연관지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마음 자세가 중요하다. 이건 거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심상 훈련으로 가능하다. 쓸모없는 착함은 내 운을 망친다. 이거는 진짜 뭐라 그럴까. 쓸모없는 착함. 이건 상당히 공감 가는 말이기도 해요. 오지랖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라 그럴까. 실리적인, 요즘에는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 실리적인 거? 그러니까 트럼프를 보면서 처음에는 와, 쟤는 깡패야? 전 세계 깡패야? 왜 저렇게 행동해? 이렇게 생각했는데 와, 그 나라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와, 괜찮겠다 이 생각이 들 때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아무튼 그런저런 생각들이 우리나라가 이리저리 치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 생각들이 들 때가 조금 있어요. 독할 땐 독하게 좋은 마음 자세 아니면 딱 끊고 이런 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도 약간 좀 거절을 못하는 체질이거든요. 참다가 참다가 그렇게 터지는 것도 아닌데 터질 땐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악연이다 싶으면 너는 꺼져라고 대놓고 얘기할 수 있는 좀만 가지자세. 그냥 밑에 거는 냅두고 요 부분은 상당히 공감이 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일단 내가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중요한 거고 가족이랄지 누구를 도우더라도 내가 있어야지 좋은 거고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예요. 금전적인 것들은 상황이 안 좋은데 왠지 모르게 자신감이 충만한다. 이 부분은 운이 개선이 안 되더라도 이런 거를 좀 많이 겪었거든요. 나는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금방 이게 돌아가더라고요. 이 기세가 자신의 현재 위치와 상관없이 상류층과 교류가 늘어난다. 이거를 아까 저는 그 얘기 드렸던 거였죠. 내가 되고 싶은, 닮고 싶은 사람의 그런 모습들을 보고 배우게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생각하는 사고방식의 차이, 그런 것들을 많이 느껴요. 예를 들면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아껴야지 잘 산다라는 마인드가 있는데 부자들은 혹은 그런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은 내 인맥이랄지 그런 것들을 네트워크를 다 활용할 수 있게끔 투자를 해야지 나에게 뭔가 결심도 늘어난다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 보면. 그리고 그 회전이 잘 되고 지키려고 지키려고 그러니까 워낙 금전적인 운이 없어서 좀 뭐라 그럴까 구두쇠는 아닌데 아껴야지 이런 강박관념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계속 남한테 도움을 받을 줄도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뭐라 그럴까 물살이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물살이 들어올 때 노를 저을 수 없는, 그러니까 노가 3개, 4개면 좋잖아요. 근데 물살이 여러 개인데도 노를 한 명, 그러니까 사람이 여러 명인데 한 개, 노가 한 개밖에 없는 그런 거라고나 할까요? 그러니까 그런 게 많아요. 현재 자신 위치가 상류층보다는 닮고 싶은 사람, 과연 교류가 늘어난다 이렇게. 왜냐면 그래야지 나한테 없는 오행, 내가 이때까지 운이 개선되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 바뀌어야 될 그런 모습들을 좀 덜 배웠다? 이런 것들. 그런 면에서 멘토랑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인간관계가 자연히 넓어진다. 이거 자체가 아까 사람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내가 가진 자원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서 떨어져 있던 그런 것들을 다 유기적으로 연결을 해서 그렇고, 타인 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자꾸 만나고 싶어요. 이거는 당연한 거죠. 왜냐면 나라는 사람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예전에는 기피하던 대상일 수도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좀 호감을 가지고 와, 나도 저 사람을 닮고 싶네? 그렇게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이 남들에게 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계획한 일들이 자연스럽게 잘 진행되어 나간다. 이 부분도 역시나 나 혼자서 하기 힘들었던 일들이 내 주변 사람 혹은 내 주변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같이 이렇게 나의 능력과 상관없이 돈이 쉽게 벌어진다. 그래요. 이게 내 능력이 아니라 네트워크? 뭐라 그러지? 영향력? 영향력으로 돈이 쉽게 벌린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드릴게요. 이 자체가 나의 능력이 보잘것없지만 내가 내 주변이랄지, 그러니까 내가 내 힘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들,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수록 더 쉽게 돈이 벌린다라는 거. 안 풀린 게 있고 자신보다 경제, 외모, 능력적으로 우수한 <laughs> 이성의 대시를 받는다. 이게 재밌네요, 이게. 이것에 대해서 막 17번 막 댓글로 막 달렸는데 17번 해갖고 댓글에 9번 공감이라는데, 이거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공감을 하는구나. 17번 역갤에 발을 끊는다. <laughs> 재밌네요. 그런 분들이. 17번 미라클 긍정이 방 청소를 하게 된다. 이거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역갤과 멀어진다. 그럴 수도 있겠네. 그 얘기를 했잖아요. 제가 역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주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현재 내가 안 풀리니까 왜 안 풀릴까 이렇게 하면서 사주 봐볼까 타로 봐볼까 이러면서 공부를 하게 된다라고 했는데, 아, 그러네. 17번. 17번 역결과 멀어진다. 사주 굳이 이런 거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결론은 이것들을 모아서 결론 내려보면, 운이 좋아지려면 운이 좋아지는 행동이나 습관?
첫 번째, 드러내지 않는 자신감을 가져라. 드러낸다라는 건 나댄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긍정적이 되려고 노력하자. 그래야 사람이, 두 번째, 날 도울 사람이 주변에 몰리도록 긍정적인, 몰리도록 긍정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자. 세 번째, 내가 부족한 걸 배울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두려고 하자. 네 번째, 부족한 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노력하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개선이 되다 보면 당연히 속으로는 자신감이 붙는 거고 자존심도 당연히 있는 거고, 뭐 빼먹었나? 워낙 기억력이 안 좋아서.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다섯 번째, 저 이것도 쓸데없는 착함을 버리자라고 하면 좀 여러분들이 싫어하려나? 착함을 내려놓자, 이렇게 <laughs> 표현할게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이고, 사람이 뭔가 점점 더 둥글둥글해지고 부들부들해지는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특별하게 부딪힘이 없어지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운이 좋아지는 사람들? 남하고 좋은 관계를 이루는 사람들 보면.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저건 배워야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이 좋아지는 행동이나 습관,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하루에도 웃을 기회가 별로 없을 거예요. 한 번은 보고 웃고요. 사람들하고 대화 많이 나누도록 노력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